미니컴퓨터 추천 4탄 최대 57% 할인. FIREBAT AK2 플러스 미니 PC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첫째로 인텔 M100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미디어 작업이 부드럽고 빠릅니다. 집에서 영화 감상이나 게임을 즐길 때 끊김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16GB의 메모리와 512GB의 저장 공간은 다양한 파일과 프로그램을 저장하는 데 충분합니다. 와이파이와 BT 4.2 기능도 있어 무선 연결이 원활해요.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아담하여 공간 활용이 좋고 책상 위에 두어도 눈에 거슬리지 않아요. 종합적으로 볼 때 이 미니 PC는 가정용으로 적합하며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게이밍이나 멀티미디어 용도로 추천드립니다. 이 듀얼 네트워크 듀얼 디스플레이 홈 미니 PC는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제품입니다. AMD R7 5825U 프로세서 덕분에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8GB 메모리와 128GB 하드 드라이브 용량이 가정용으로 충분해요. 와이파이 6 지원으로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도 가능하니 온라인 쇼핑이나 영상 스트리밍에도 제격입니다. 무엇보다 이 컴퓨터는 설치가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리눅스 NAS 시스템을 지원해 개인 서버를 구축하기에도 좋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자인도 아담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가정에서 쓰기 딱 좋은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 MOREFINE Rzyen 9 8945HS 미니 PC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강력한 R7 프로세서와 32GB의 DDR5 메모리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아주 부드럽고 빠릅니다. 특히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해 보입니다. 1TB의 하드드라이브는 충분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대용량 파일 관리가 용이하네요. 와이파이 6 지원 덕분에 인터넷 속도도 뛰어나고 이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성능은 훌륭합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로 강력 추천드립니다.